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립토 청년 메신저입니다. 오늘은 칠월 팔일 오후 열한 시 이십칠 분 영상을 녹화 중에 있고 현재 삼만 이백 달러 선에서 와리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저께죠. 목요일에 어, 전고점을 뚫나 싶었는데 역시나 이 구간은 어, 좀 상방으로도 강하게 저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어, 꺾여 내려왔고 순식간에 뭐 거의 한 이천 불 조금 안 되게 한 오 퍼센트 정도 되나요? 어, 그 정도의 하락이 나왔었고 반대로 밑으로도 저항 지지가 꽤 괜찮게 나와서 어, 지금 다시 요 구간 안으로 들어와 있고요. 그래서 저번에 말한 것처럼 지금 요 채널이죠. 어, 요 채널 안에 있는데 여기에서도 지금 상방 하방 어, 이게 지금 좀 힘이 두 쪽으로 다 강해서 이제 만약에 내가 여기서 물려도 상관없다 하신 분들은 이제 요 구간 대략 이만 구천칠백 그리고 위로 삼만 천 조금, 어, 그 정도 사이에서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걸어두시면은, 어, 나쁘지 않은 수익률이 조금 나옵니다. 근데 이제 그거는 내가 삼만 구간에서도 물려도 다 상관없어, 요, 요런 분들만 이제 가능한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음, 지금 구간에서 이제 뭐 사셔도, 어, 나쁘진 않다라고는 보지만, 보지만 어, 조금 더 조정이 오지 않을까? 한 번은 조정이 오지 않을까? 근데 그 조정이 이제 뭐 전저점, 뭐 앞자리 뭐 만 오천, 만 육천 이 정도 조정은 아니더라도, 어, 분명히 이제 뭐 다시금 뭐 이만 오천 정도는 충분히, 어, 갈 수 있는 구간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런 조정이 왔을 때 좀 이제 과감하게 매수를 하자, 어, 좀 그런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음, 아, 너무 막 이렇게 숏으로 관점만, 아, 또 떨어질 거야, 더 떨어질 걸? 이렇게 하지 마시고 떨어지면 이제 아, 내가 조금 더 매수해야겠다, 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번 구간 자체가 이제 작년 말 그리고 올해 초에 저점을 찍고 반등하는 구간이라고 본다면, 그리고 바닥을 찍고 이제 반등하는 구간이라고 본다면은 그 반등에서의 어떤 고점도 분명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삼만 팔천, 삼만 육천 내, 내지는 뭐 사만 초반까지도 만약에 반등이 나왔어. 그러면은 거기에서 고점이 찍히고 분명히 또 이제 추가 조정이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 구간이 반등에서의 고점일 확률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유월, 아니죠, 아니죠. 이게 루나 티유에스디라서 이걸로 볼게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십일월 어, 요쯤에 이제 바닥을 찍었었고, 만약에 반등이 조금 더 나와서 여기서 이제 고점이 찍힌다, 그리고 좀 조정이 온다 라고 하면 이제 지금 우리 반등 구간에서의 어떤 저점과 고점이 체크가 된 거기 때문에 어, 그 구간 안에서 조정이 올 때마다 좀 더 적극적으로 매수, 그리고 만약에 혹시라도 만약에 진짜 뭐 경제 위기가 와가지고 뭐 전저점이 뚫린다 라고 했을 때 내가 매수할 수 있는 어, 자금 여력 정도 어, 그렇게 좀 분할로 남겨두시고, 음, 좀 한 일 년 조금 더 되게 해서 그 구간으로, 그 기간으로 어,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사이클대로 간다라고 하면 이십사 년 어, 하반기에서 쪽 뒤, 뒤쪽 하반기부터는 시장이 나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정도 이제 우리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어, 불장이 얼마 안 남았다라고 하기에는 뭐 언제 올지 모르니까. 어, 근데 어쨌든 분위기가 뭐 전환이 된 지도 지금 반년이 됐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뭐 다시 전고점 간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은 어, 어느 정도 바닥이 찍히고 조만간 이 반등의 고점이 찍히고 그 안에서 좀 횡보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요 이슈 볼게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삼만 위쪽으로 안착을 할 수 있었던 이슈가 사실은 어, 블랙록의 이제 현물 이티에프 이슈였죠. 어, 그래서 여기였던 것 같아요. 일봉으로 봤을 때 요 구간 어, 이만 한 육천에서 팔천을 확 뚫, 뚫어주고 어, 그래서 여기 지금 삼만 위에서 안착을 시킨, 시킨 이슈 자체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인데, 요게 이제 저번에 그 말씀드렸던 그 기간 안에 음, 만약에 승인된다라고 하면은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 다음 사이클의 어떤 상승전과 맞물려서 이런 이슈들이 폭발적으로 나와준다면 어, 좋을 것 같고, 이제 이런 것들이 만약에 진짜 된다라고 하더라도 이제 일각에서는 뭐라고 하냐면은 음, 이제 될 확률이 높지만은 긍정적인 영향이 미미할 수 있다. 어, 당장, 당장 시장 자체라든지 이런 매크로 경제 때문에 막 뭐 돈이 엄청 막 들어와가지고 미친, 미친 듯한 상승 이런 것은 어, 조금 어려울 수 있다. 그래서 판도를 바꿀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생각을 해보시고, 이게 마, 무작정 좋은 이슈다? 어, 이게 어쨌든 기대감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건 맞지만 언제든 언제 어, 매번 어떤 호재가 이제 딱, 어, 완연하게 이제 도달했을 때, 호재가 완연하게 도달했을 때 그 호재가 어, 시장 상황이 좋지 않다라고 하면 음, 더 이상 호재가 아닌 어, 그런 경우의 수도 분명히 있었죠. 예를 들어서 뭐 최근에 유월 전에 뭐 중국 코인 이슈, 어, 라든지 홍콩 이슈 이런 것들도 기대감으로 올랐었다가 막상 어, 딱해 되고 나니까는 뭐 딱히 반응이 없었던 것처럼 음. 현물 이티에프는 굉장히 큰 이슈라서 뭐 막 그런 느낌은 아닐 수 있지만은 어쨌든 음, 단기적으로 뭐 지금 당장 뭐 통과된다 만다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비트가 어, 이런 기대감들로 인해서 삼만 요 언저리에서 계속 횡보를 한다라고 하면 그 힘은 딱 요 정도 파워인 거니까요. 어, 그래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금리 인상을 이제 멈춘다라는 쪽으로, 멈추지 않을까? 그런 쪽으로 좀 기대감이 많았었고, 그래서 뭐 달러도 음, 뭐 그런 이슈를 탔었는데 추가 인상 가능성이 계속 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금리 인하 같은 경우도 그러면 조금 더 미뤄지는 거고, 금리 인상하고 나서 유지되는 기간 그리고 인하하는 기간도 조금씩 밀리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 생각보다 조금 그 구간이 길어질 수도 있겠다. 어, 그래서 뭐 한 유지를 갖다가 올해까지도 계속 한다. 그리고 하락, 금리 하락을 내년부터 시킨다라고 했을 때, 어, 그러면은 금리 하락 이후에 뭐 좀 하락장이 많이, 어, 온다라고 했는데, 그럼 내년이 오히려, 어, 또 하락장이 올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열어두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매집 구간 자체는 올 하반기부터 이제 내년 이제 한 일 분기 정도? 어, 그 정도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내년 일, 이 분기 정도로. 어. 그리고 근데 이게 진짜로 나중에, 나중에 가서는요 비슷해요. 그러니까 결국엔 용기 없고, 영, 용기가 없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계속 하락이든 상승이든 포모 와가지고 내가 매수를 못해. 그러면은 그런 분들은 좀 나중에 후회를 하시는데, 결국에는 평단은 좀 맞춰지더라고요. 어, 그래서 막 내가 불타게 해가지고 사, 산다든지 아니면 포모 와가지고 계속 못 사고, 어, 막 그런 거 아니면은 진짜로 나중에 가서는 평단이 그냥 고만고만해. 어차피 만약에 비트코인 십만 달러 갈 거라고 치면 뭐 삼만에 사나 뭐 한 이만 오천에 사나 어, 뭐 비슷비슷하거든요. 어, 나중에 또 물 타고 하면. 그렇기 때문에 막 여러분들이 너무 막 그 칼 타이밍을 막 이렇게 잡아야 돼, 막 이렇게 악착같이, 어, 이렇게 매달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제는 숏 관점을 조금 내려놓고, 어, 좀 롱 관점으로 이렇게 희망회로 기도 메타 아시잖아요. 어, 그런 식으로 좀 접근하시는 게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익률이 더 좋을 수 있다라고 최근에, 어, 좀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 어, 차트인데요. 비트코인 네 시간 봉이네요. 어, 그래서 요 분석가 같은 경우는 매번 숏충이 좀 그런 관점으로 가져오는데 요거 말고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요 분석가 같은 경우는 작년 십일월 저점을 좀 맞췄었던 분석가예요. 그래서 그때 만 오천에서 만 육천 구간 자체가 아 이거 지금 bear trap, bear trap 맞나요? 어, 베어 트랩이다. 그래가지고 지금 사는 거 나쁘지 않다. 그렇게 말씀을, 말을 좀 했었던 분석가여가지고 이 분석가 같은 경우도 비슷하죠. 그래서 어쨌든 상승 아니면 하락, 어, 조정 후 상승 아니면 하락인데 이 분석가는 하락, 하락에 이제 베팅을 하고 있는 건가요? 어쨌든 음. 그래서 만약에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한 이만 칠천 어, 초반까지 조금 떨어지고 나서 어, 다시 추가 상승 이렇게 좀 보고 있고, 아니면 상승을 한, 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 위쪽 구간이 삼만 천 정도 구간을 어, 좀 뚫어주고 올라가야 어, 상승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분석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는 어, 조금 약, 약 조정 어, 요걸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쨌든 간에 뭐 전저점 이렇게 간다는 아니고 당연히 아니고 어, 약 조정이 오고 나서 다시 상승을 할 것이다 이렇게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좀 길게 봤을 때 어, 요거는 월봉이네요. 월봉으로 보면은 결국에는 이 사이클 자체가 어, 저점이 찍히고 횡보를 하든 상승을 하든 어쨌든 어, 다시금 상승을 하는 상방 베팅을 하는 게 맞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음. 그리고 요거는 맞죠. 최근에 이제 알트코인들 좀 순환매가 어, 오면서 솔라나가 또 오늘은 많이 오르더라고요. 어, 그래서 뭐 솔라나 썸머냐, 그래서 보시면은 어, 이런 잡코인 어, 좀 제외하고 솔라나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어, 그래서 최근에 뭐 디파이 쪽도 많이 올랐었고, 그리고 뭐 비트코인 캐시 형제들이라든지 뭐, 어, 그런 애들 좀 많이 올랐었고, 그리고 이제 거래소, 그 미국 거래소 상장된 어, 세트 애들 묶여서 또 올랐었고, 어, 반등이 좋았었죠. 음. 그리고 지금 현재 구간 시총 한번 체크만 해볼게요. 저는 좀 어떤 느낌을 받고 있냐면은, 어, 오늘 좀 말하기가 힘드네요. <laughs> 어떤 느낌을 받고 있냐면 이렇게 쭉 봤을 때 지금 시총이 대략 앞자리 그냥 따가지고 편하게 말을 할게요. 일일칠일, 그러니까 천백칠십일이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구간이 천백 뭐 팔십 정도 되네요. 음. 근데 요 구간이 어디 구간이랑 비슷하냐면은 여기 이십일 년도에 이제 오월에 부처빔 있고 나서 하락이 쭉 나왔었죠. 쭉 나오고 대략 한 두 달 정도 하락이 나옵니다. 어.
대세 하락이 나오려면 삼 개월 이상 어, 지속이 되어야 되는데 삼 개월까지 안 가고 두 달 하락대에 요때 구간이랑 좀 비슷한 시총이에요. 일, 천이백. 어, 지금은 천백팔십, 딱 요 정도죠. 그래서 딱 요 정도 구간이 지금 시총 정도의 구간이 시장 자체를 놓고 봤을 때 어, 막 그렇게 엄청난 유입이 있는 것도 아닌데 그렇다고 엄청나게 막 이렇게 사람들이 떠나가서 자금이 많이 빠져있는 어, 그런 상황도 아닌, 그러니까 딱, 딱 보합 정도의 그런 지금 딱 시장의 시총이다. 어, 이때 당시에도 막 시즌 끝났네 많이 하면서 막 이렇게 다 자금 나가고 이제 좀 남아있을 사람들 좀 많이 남아있고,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도 음, 이제 최근 뭐 상승장 이슈를 타고 좀 이렇게 들어올 사람들 들어오고, 아, 더 이상 내가 들어가기에는 이 구간에서는 조금 어, 그 투자 가성비가 좀 떨어지는 구간까지 왔다. 어, 그래서 좀 많이 이제 들어올 사람들 들어오고, 어, 추가 뭔가 수급이 없는 좀 그런 구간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정체 구간, 어, 그 정도 시총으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을 뚫어주려면은, 어, 좀 확실한 좀 더 힘이 필요한 것 같다. 어, 그렇게 보고 있고, 지금 딱 저항 구간인 거죠. 어떻게 보면 시총 자체로 보고 봤을 때. 음. 그래서 비트코인 dominance 대략 오십 퍼센트 정도 좀 위로 올라왔고요. 음. 장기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계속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이제 다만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랐었고, 분명히 이번 올해 반등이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반등의 어떤 고점은 분명히 찍히고 다시 조정이 있을 거다라고 좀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환율 같은 경우는 뭐 천삼백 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 김프 한 일 점 몇 프로대, 그래서 테더가 천삼백이십오 원, 삼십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알트코인들 좀 소개를 많이 못 해드렸었는데요. 어, 뭐 이슈가 많이 없기도 했어요. 많이 없기도 했는데 최근에 이제 맨틀, 어, 이거 예전부터 좀 소개를 드렸었죠. 비트다오, 아, 바이비트죠. 바이비트의 비트다오 토큰을 갖다가 이제 rebranding을 하는 과정으로 어, 좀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게 바이비트가 어쨌든 그래서 토큰을 두고 있는 게 비트다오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냅두고 그거 이제 거래소 자체 토큰을 좀 쓰고, 그리고 맨틀이라는 프로젝트를 새로 이제 레이어 투, 그리고 이제 자기네들 좀 브랜드 넣어가지고 어, 출시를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어, 그렇게 가지 않고 이제 아예 rebranding, 비트다오 기존의 비트다오를 맨틀을 이제 rebranding 하면서 어, 아예 싹 전환을 시키면서 이제 기존에 하려고 했었던 것들, 그리고 원래 이제 거래소 토큰으로서의 어떤 효용 가치를 어, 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더 좋죠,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어. 그렇기 때문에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현재 이제 그 바이 스타터라든지 이런 자기네들 나름 launchpad죠. 어, launchpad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뭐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해보시고요. 요런 곳들 지금 같은 좀 장이 잠잠한 시장에서 좀 챙겨두시면 좋아요. 어. 뭐 당장에 뭐 돈이 막 많이 될 거다 이런 건 아니지만은 좀 지금도 관심을 가져두셨다가 나중에 분명히 또 불장이 왔을 때 이런 거래소들이 좀 폭풍 성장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어, 그때 이제 좀 같이 이렇게 어, 좀 많이 누리죠, 거래 토큰들 자체가. 어, 그래서 과거 비, 바이낸스 어, 넘버 원이었었고, 그 전에는 이제 뭐 그래서 뭐 비트 비맥, 비맥이라든지 그런 뭐 좀 거래소들이 있었는데 조금 옛날이고, 뭐 최근에는 바이낸스라든지 후오비라든지 뭐 오케이엑스 이런 애들도 상승장에서는 어, 거래소 토큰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었죠. 그리고 바이비트도 지금 좀 거래소 레벨 등급 자체가 많이 올라왔거든요. 어, 그래서 현물로도 꽤 이걸 뭐 자체 랭킹이니까 이걸로, 이걸로 보기에는 또 이제 자전이 많아가지고 나쁘지 않습니다. 어, 바이비트가 나쁘지 않은 순위에 있고, 스팟 말고 이제 선물 거래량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나쁘지 않죠. 바이낸스에 한 네 토막 정도 나오네요. 바이비트가 오케이엑스보다는 조금 덜 나오는 정도고, 네, 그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거래소 토큰, 음, 이렇게 좀 rebranding을 하니까 에프티엑스 봤었잖아요. 우리가 에프티엑스, 에프티티가 좀 많이 성장을 했었던 거, 어, 그런 느낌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좀 많이 기억이 나네요. 저는 이제 거래소 토큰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좋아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과거에 분부 같은 경우도 어, 완전 초반에 좀 샀었다가 다 팔았다가 <laughs> 엄청 싸게 팔았다가 다시 좀 막 이십 달러대 막 그때 좀 많이 들어갔었고, 그리고 후오비 토큰 같은 경우도 후오비 토큰도 초반에 그걸 했었어요. 아이씨오처럼 그 자체, 그러니까 후오비에서 자체적으로 좀 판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좀 관심 있게 봐가지고 조금 초반에, 그리고 이제 모기가 있네요. 어, 오케이엑스 토큰, 어, 같은 경우도 제가 좀 관심 가졌었던 게 사 달러였나요? 막 사 달러, 막 삼 달러 이럴 때 좀 관심 가졌었는데, 이런 애들은 확실히 장투하기에도 좀 부담이 조금 덜해요. 어쨌든 거래소는 계속 굴-, 굴러가니까. 어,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다가, 어, 이번 좀 rebranding 하기 때문에 나름 좀, 음, 평등한 기회죠. 어.
근데 후오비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역설적으로 이제 성장을 하다가 좀 꼬꾸라지는 느낌이 있어서 오히려 이제 토큰 가격 자체는 뭐 고만고만합니다. 어. 그래서 좀 이슈가 됐었죠. 음. 분부도 진짜 뭐 미친듯이 올랐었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요 멘트를 갖다가 얘네들이 어떻게 좀 사용을 하고 어, 마케팅을 할지 이런 것도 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한편으로는 좀 되게 기회일 수도 있겠다. 어, 상장하고 어, 조금 이제 가격이 주춤해질 때 좀 많이 매집을 해두면은 이제 발행량 이런 거 물론 봐야겠지만은 좀 매집을 해두면은 다음 사이클까지 어, 좀 괜찮은 코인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코빗에서 이벤트 하나 하는데요. 뭐 요거는 뭐 광고 이런 거 아니고 저번에 이제 몇 번 언급드렸었던 sk코인 있죠. sk코인 업튼 코인인데요. 거기에서 이제 아직 코인 출시 전에 또 댓글 달릴라. 업튼 코인 어디서 사나요? <laughs> 코인 출시 안 됐는데 그 이제 보통 이런 대기업들이 요즘에는 어, 코인 출시 전에 나름 엔에프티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맛배기로다가 어, 좀 찔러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케이 패시, 오케이 캐시백이랑 나름 연동을 해가지고 어, 엔에프티를 출시하고, 그리고 이제 자, 자체적으로 뭐 이벤트 열어서 아발란체 어, 기반으로 업튼 코인이 나오기 때문에 아발란체를 좀 지급을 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름 코빗에서도 같이 또 껴가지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관심 가지시면은 음, 돈이 된다 이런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재미로 뽀찌 챙기면서, 그리고 이런 걸 하면은 내가 또 업튼 코인 언제 나오지? 뭐 이런 것들 관심 가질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업튼 스테이션인가? 그 어플 받고 이제 그 오케이 캐시백 나름 어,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신규로 나오는 토큰들 있죠. 어, 거래소 토큰 중에서는 뭐 맨틀, 그리고 뭐 우리나라 국내 대기업에서는 어, 뭐 sk코인 이런 식으로 좀 과거 사이클에서 좀 잘 나갔었던 섹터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신규 상장이 되는 프로젝트들을 지금부터 보시면 좋아요. 그게 정답이에요, 항상. 그래서 이런 애들 뭐 나와가지고 막, 막 올라갈 때 투자하지 마시고, 분명히 좀 상승했었다가 주목 받을 때 상승했다가 분명히 또 하락 와가지고 막 이렇게 진짜 말 그대로 이렇게 나락갈 거거든요. 그때 좀 사시면은 좋아요. 분명히 좋아요. 음. 그래서 과거 클레이튼도 그랬었고 위믹스도 그랬었고, 그리고 과거에 뭐 에프티티 토큰도 그랬었고, 뭐 분부도 그랬었고, 오케이엑스 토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예들도 해당 어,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토큰들의 포지션에 있는 음, 애들이거든요, 분명히. 그래서 좀 넓게 관심 가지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또, 또, 또 이제 비트코인을 사야 되긴 하는데 저런 애들은 이제 그냥 뭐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좀 투자하시는 거죠. 어. 그렇습니다. 오늘 영상은 요 정도로 해보도록 하고, 어, 마무리할게요. 요즘에 좀 계속 횡보장이긴 하죠. 어, 물론 요 며칠 알트가 좀 많이 오르긴 했었는데 뭔가 막 그런 불장으로, 어, 가는 느낌의 어떤 상승은 또 아니었어요. 그래서 너무 막, 어, 지금 좀 반등에 취해가지고 뭐 블랙록 뭐 현물 이티에프 통과된대 만대 막 이러면서 좀 그렇게 하기보다는 좀 냉정하게, 음, 좀 조정이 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 만약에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분명히 좀 상한선이 있을 수 있겠다. 어, 그래서 내가 그 기회들을 좀 잘 노려서, 어, 수익을 내고, 그리고 또 조정이 온다라고 하면은 그때 이제 막 전저점 이런 걸 기다리기보다는 내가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면서 이제 한 일 년 남짓한 어떤 반감기 이후에 사이클이 다시 올 그 기간을 좀 준비해야겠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오늘 마무리 좋았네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 그럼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